경리계는 세출예산 편성 및 결산, 그리고 예산 집행에 관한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채권, 채무, 수입징수 관련 업무와 부서별 관서, 운영경비 출납 및 소속 해양경찰서의 예산 관련 지도와 감독 등 해양경찰 회계에 관한 업무를 하는 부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주지방해양경찰청의 살림꾼 경리계에 근무하는 부혜경 경위입니다. 경리계는 이름에서 딱 느낌이 오듯이 돈에 관련된 업무를 하고 있는 곳입니다. 우선 경리계에서 가장 중요한 업무는 각 부서에서 구매 요청하는 물품들을 검토하여 구입하는 계약 업무와 각종 대금과 수당을 지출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양경찰에 배정되는 예산과 결산을 담당하며 각 부서 및 소속 관서 예산 그리고 결산에 관한 사항을 지도 감독하고 있습니다. 또한 과태료 및 변상금 등 채권 채무 발생 시 징수하는 수입 업무 또한 수행하고 있습니다. 해상 구조 헬멧, 레이더 반사경 등 함정 및 파출소의 현장 임무 수행에 필요한 장비 구매 요청 시 적극 지원 및 확보 추진을 하고 있으며, 또한 해양경찰의 특성상 함정과 같은 한정된 공간에서 많은 직원들이 오랜 기간 바다에서 근무하기 때문에 근무 환경 개선을 위한 승조원 지원시설 물품 구입 및 화장실 수리공사 같은 요청건은 중요성 및 긴급성을 판단하여 현장 근무에 불편함이 없도록 우선적으로 배정하거나 본청에 요청하는 등 즉시성 있는 지원을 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공공기관에서 제일 필요로 하고 많이 소비되고 있는 복사용지 등은 중증장애인 생산시설에서 구매하고 있으며, 자동 심장 충격기, 이와 같은 인명구조장비 등은 기술개발 제품 및 중소기업 제품으로 구입하는 등 매년 배정되는 예산의 일정부는 사회적 약자 제품을 구매하는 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술개발 제품 등 좋은 물품을 구입하여 중소기업의 성장에 기여하고 중증장애인 생산품을 우선 구매하여 사회적 약자 배려를 위한 국가정책에 적극 동참하여 형평성을 추구하는 공공기관이 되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경리계에서는 일선 현장에서 근무하는 동료 경찰관이 안전한 임무 수행을 위하여 국민들에게는 든든한 해양경찰이 될 수 있도록 컴퓨터 앞에서 열심히 근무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경리계에는 여자 경찰관들이 주로 근무하고 있어서 여경들만 근무한다는 오해가 있는데 예산 집행에 대해서 관심이 있거나 자신 있는 분들은 누구든지 주저하지 마시고 경리계의 문을 두드려 주세요.